안녕하세요, 아이리스입니다. 네, 어, 이번 시간에는 우리 원장님들한테 중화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우리 원장님들 알고 계시는 중화색소 하니까 뭐 올리브, 오렌지, bubblegum, 화이트 이렇게 알고 계시잖아요. 근데 실제적으로 어, 푸른색 눈썹에다가 중화를 한다라고 하면은 오렌지를 집어넣는다는 걸 알고 계셔요. 그 다음에 붉은색 눈썹에는 올리브 색소를 집어넣는다는 걸 알고 계셔요. 근데 실제적으로 시술을 해보면은 어? 붉은색 눈썹에다가 올리브를 집어넣는다고 해서 내가 집어넣는데 중화가 왜 안 되지? 어, 의외로 중화가 참 힘들어요 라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중화는 중화 전용 니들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우리 원장님들 시술할 때 삼 피 갖고 시술할, 눈썹 같은 경우에 삼 피 갖고 많이 시술하는데 삼 피 갖고 시술하다 보니까 중화도 똑같이 삼 피 갖고 시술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다 보니까 중화가 안 됩니다. 그래서 중화는 어떻게 이루어진지, 중화가 어떻게 이루어진지 기초적인 걸 알아야지만 돼요. 그래서 중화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요, 어, 푸른색 눈썹, 옛날 색소가 있죠. 푸른색 색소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 위에다가 푸른색은 오렌지로 중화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오렌지를 이렇게 안에다 집어넣어서 이렇게 믹스를 시키는 게 아니고요, 푸른색 위에다가 살짝 덮어주는 겁니다. 네, 그래서 푸른색 색소가 이 오렌지를 통과해서 우리 육안으로 보일 때 브라운으로 보이게 만들어진 게 중화의 개념이에요. 붉은색도 똑같아요. 붉은색이 있으면은 위에다가 올리브를 살짝 얹어주는 거죠. 그래서 브라운으로 보이게 만들어주는 거. 그렇다 보니까 살짝 얹어준다 보니까 깊게 넣는 게 아니고 가볍게만 위에다 올려줘야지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일 피나 삼 피 같은 경우는 깊게 들어가겠죠. 그래서 이런 flat needle, 이런 flat needle, needle 자체가 약간 좀 납작하게 생긴 이런 flat needle 써요. Flat needle 같은 경우는 피부에 닿는 저항 면적이 많다 보니까 일부러 힘을 막 깊게 주지 않는 한 그렇게 깊게 안 들어가요. 어, 그래서 표피층만 가볍게 때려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플랫 니들을 중화 전용 니들이라고 이야기해요. 근데 어 그러면은 원장님 이렇게 가볍게만 쳐도 색소가 들어가나요? 라고 이야기하시는데, 그래서 중화 색소는 수성 색소입니다. 그래서 깊게 넣지 않아도 착색이 잘 돼요. 쉽게 말해서 우리 몸에 있는 뭐 타투 같은 경우도 색소 자체가 수성 색소거든요. 우리 몸에 있는 타투 같은 경우도 깊게 넣지 않아요. 그라데이션 넣을 때는 아주 가볍게만 치는데도 불구하고 색소가 안 빠집니다. 평생 가죠. 중화도 똑같아요. 중화 색소도 수성 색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깊게 넣으려고 노력하지 않고 위에다가 가볍게, 오히려 가볍게 올려주는 게 훨씬 더 중화가 잘 돼요. 그래서 중화 전용 색, 전용 니들, 전용 니들이 이런 플랫 니들이라고 이야기해요. 근데 이 플랫 니들도 물론 니들도 중요하고 머신의 파워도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머신도 뭐 아무거나 쓰는 게 아니고, 실은 Flat needle을 쓸 수 있는 머신은 뭐 저기 파워가 어느 정도 나와야지만 돼요. 그래서 어떤 머신 같은 경우는 파워가 나오지 않는 머신은 flat needle 자체가 출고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머신의 파워도 되게 중요한데, 저희 아이리스 머신하고 썼을 때는 보통 뭐 한 이 단이나 삼 단 정도? 삼 단 정도? <coughs> 삼 단 정도 넣고 쓰시면은 아주 잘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flat needle 갖고 쓰실 때, 어, 꼭 알고 계셔야 될 게, 오렌지나 올리브를 집어넣는데 두 개를 넣어서 믹스를 드리는 게 아니고 위에다 살짝 가볍게 깔아준다는 거. 그래서 색소는 수성 색소라는 거, 이게 하나만 어, 생각하시면은 중화는 어렵지 않아요. 그 다음에 우리 원장님들 요즘 한, 많이 하시는 헤어스트록 아니면 페더링 기법 이걸 많이 하는데, 어, 원장님 저는 너무 색이 안 들어가요, 탈각이 너무 많이 돼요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 되게 많으세요. 근데 실제적으로 페더링 기법이나 헤어스트록을 쓰시잖아요. 그러면은 뭐 일반 색소 갖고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이 계시는데, 실제적으로 페더링이나 헤어스트록 같은 경우, 페더링 기법은 일반 색소로도 어느 정도 들어가는데, 헤어스트록 같은 경우는 일반 색소 갖고는 착색력이 많이 떨어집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어, 헤어스트록이나 페더링 기법에는 거의 색소 자체가 일반 색소가 아닌 조금 독특한 색소, 특별한 색소를 많이 집어넣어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퀵 색소를 쓰는데, 퀵 색소 같은 경우는 착색력이나 유지력이 아주 뛰어나요. 어떻게 보면은 어, 수성 색소는 아니지만 수성 색소에 가까운 성분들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착색력이 아주 뛰어나죠. 그래서 헤어스트록에 페더링 할 때 가볍게만, 실은 제가 쓸 때는 어, 일 차지 하나만 쓰 가지고도 충분히 시술할 수 있을 정도로, 그 정도로 가볍게 치는데도 불구하고 색소가 안 빠져요. 그 다음에 리터치가 거의 없습니다. 이게 어, 원장님 저는 페더링이 너무 안 돼요, 헤어스트록이 너무 안 돼요 라시는 원장님 같은 경우는 물론 머신의 파워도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머신도 중요하지만 일단은 색소가 어, 제가 보기에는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좌우한다고 보면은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색소만 바꿔도 페더링이나 헤어스트록은 아주 쉽게 잘 됩니다. 뭐 결은 다음에 이제 어, 결에 대한 제가 수업은 다시 한번 해드릴 건데, 결은 뭐 어떤 결을 넣든 상관이 없어요. 근데 어, 이 결의 종류에 따라서 페더링이나 헤어스트록 이렇게 나눠지진 않아요. 내가 어떻게 시술 테크닉이 어떤 걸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나눠지는 거예요. 그래서 엠보가 있고 뭐 헤어스트록이 있고 뭐 페더링이 있고 뭐 수지기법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나눠지는 것 같이 어, 나눠지는데, 엠보 같은 경우는 우리 일반 색소 갖고 뭐 유성 색소 갖고 집어넣으면 잘 들어가요. 어, 내가 앞조절이 들어가니까. 근데 이제 헤어스트록 머신으로 할 때는 깊게 넣으면 선이, 선이 너무 두껍게 나오겠죠. 그래서 얇게 칠리다 보니까 어, 끝만 사용해서 얇게 치다 보니까 깊게 넣지 않은 색, 깊게 넣지 않다 보니까 일반 색소는 금방 빠져버리는 경우가 되게 많죠. 그러다 보니까 너무 안 돼요, 너무 힘들어요 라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그래서 음, 일반 색소가 아닌 퀵 색소 갖고 쓰시면은, 어, 그런 연출이 아주 잘 됩니다. 어, 헤어스트로크나 페더링 기법의 연출이 아주 잘 돼요. 근데 대신에 뭐 머신의 파워도 기본 머신의 파워가 어느 정도 나와야지만 돼요. 그 참고 하나, 참고를 하나 아시면 되시겠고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언니한테 중화에 대한 거, 그 다음에 색소에 대한 거 잠깐, 잠깐 설명해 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페더링이나 헤어스트로크에서 색소가 되게, 어, 비중을 많이 차지한다는 거, 그 다음에 색소만 바꿔도, 어, 시술이 아주 편히 잘 된다는 거 원장님한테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뭐 새로운 주제로 말씀드리는데, 어, 아주 기초적인 상식적인 부분들, 그리고 우리 원장님들 어제도 제가 통화했는데 한 뭐 사 년 오 년 됐다는 듯, 됐다고 이야기 하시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상식적인 게 너무 많이 없으세요. 어, 뭐 사, 오 년 됐는데 뭐 정상적인 학원에서 배우지 않고 뭐 개인적으로 했을 경우도 있고요. 뭐 학원에서 배운데도 불구하고, 어, 그런 기초적인 걸 안 가르쳐 줬을 수도 있는데, 그래서 우리 원장님한테, 어, 아주 기초적인 거, 아주 상식적인 것들, 이런 거 위주로 많이 가르, 어, 교육을 많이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음, 좀 어려운 뭐, 뭐 페더링이나 뭐 헤어스트로크 같은 경우도, 어, 영상만 보고도 충분히 따라할 수 있게 이런 것을 잡아 드릴 거예요. 그다음 참고로, 어, 저희가 지금 이월 달에 세미나가 준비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월 십팔일 날, 어, 부천에서, 이월 이십오일 날은, 어, 부산에서 세미나를 할 건데, 이번 세미나도 똑같이, 음, 오전에는 레이저, 그래서 레이저를 갖고 계신 분들, 어, 레이저를 쓰고 있는데 내가 백 퍼센트 활용하고, 이, 활용하고 있지 못하신 분들, 아니면은 내가 반영을 하는데 수익을 조금 더 내고 싶다 해서 레이저나 피부 쪽에 조금 더 관심이 있으신 원장님들은 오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오전에는 레이저를 교육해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오후에는 에스엠피, 에스엠피를 해드리는데 에스엠피 어렵지 않죠. 어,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에스엠피 색소를 어떤 색소를 쓰느냐에 따라서 완전 달라지는 거고, 니들을 어떤 거에 따라서, 어, 한 시간씩 했던 게 십 분 만에 끝나는 거. 어, 그래서, 어, 머신에 대한 것들, 그 다음에 에스엠피에 대한 것, 그 다음에 에스엠피 디자인에 대해서, 어, 이런 전체적인 과정들, 그 다음에 마취크림 쓰는 방법, 여러 가지에 대해서, 어, 전체적인 것을 우리 원장님이 실전에 쓸 때, 시술할 때, 어, 어렵지 않게 실전에서 잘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교육들을 제가 해드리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원장님들, 어, 이번에는 저 미리 다음에 제가 또 광고 한번 올려드릴 거예요. 근데 미리 저희가 뭐 신청 미리 받아요. 왜냐면은 뭐 인원 한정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미리 주문 저기 신청을 하셔야지만이, 어, 아니면 또 다음으로 밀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미리미리 신청하시라고 제가 미리 말씀드린 겁니다. 그래서 이월 십팔일 날은 화요일 날이에요. 그래서 이월 십팔 일은 부천에서 할 거고요. 이월 이십오일 날은, 어, 부산에서 할 거예요. 그래서 미리 신청하시고요. 어, 뭐 궁금하고 잘 안 되고 어려운 부분들 꼭 에스엠피가 아니고 뭐 레이저가 아니더라도 꼭 그때 오셔갖고 질문하시면 제가 다 답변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오시면은 피부에 대한 전반적인 것도 제가 어느 정도 교육을 좀 해드릴 거고요. 어, 에스엠피에 대한 거 전체적으로 시술 순서부터 주의해야 될 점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어, 어떻게 효율적으로 빨리 잘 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을 다 교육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우리 원장님들 제가 세미나를 하는데 그냥 세미나라기보다는 교육 같은 세미나를 제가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 시연도 보여드릴 거고 원장님과 뭐 손을 잡고 시술하는 것도 직 잡아드릴 거예요. 그래서 어, 이런 좋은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어, 경기가 많이 어려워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원장님 그냥 손 놓고 있는 게 아니고 새로운 뭔가를 자꾸 찾아가지고 나한테 수익이 자꾸 말, 저기 생길 수 있는 그런 것들 제가 어, 좋은 팁들 제가 말씀 많이 드릴 거니까 어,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어, 미리미리 신청해 주시면은 그때 우리 세미나장에서 어, 뭐 좋은 것들, 좋은 저 정보들 우리 원장님과 공유하고 이렇게 나누겠습니다. 그래서 늘 우리 원장님 사랑하고요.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